나는 추이치 카란다 자비로 걸려서 인생에 낙이 없추. 너덜거리는 메이드복이라도 바꿔 입고 싶추.
거기 너덜거리는 그대여.
아, 이 목소리는 추?
난 오딜리타 여왕 비오렌치아 오도언이라.
아, 됐고 옷이나 줘요 추.
너에게 임무를 내리겠노라.
나이스 개또다제.
오드라교에서 살룬 종족과 맺은 탈리바르 동맹의 몰락을.
아, 교장쌤이야 추. 루쿠 게임은 편하게.
게임은 편하게.
살라나 르 살라나 살라나 르 살라나 사.
오딜리타 여왕 비오렌치아 오도어의 제1신복, 살라나르의 비밀 조직 살라의 별의 제복, 살라나르입니다. 먼저 각성 무기 외형입니다. 흑백의 모래시계에 아두온이 이쁘장하게 돌아다닙니다. 아, 신상 너무 좋았추. 망토 제거 버전입니다. 안에 코트랑 왼쪽에 마법서가 사라져버렸어요. 좀 더 날렵한 외형을 원하시는 분이나 몸매를, 아니 핏을 보고 싶은 분들은 망토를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추. 주무기 외형입니다. 상단엔 원형구가 3개 붙어있고 상형문자 같은 게 여러 개 보입니다. 원주율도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추? 양쪽으론 날개형 장식과 이어지는 고리 장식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보조무기 외형입니다. 아, 옷에 묻혀서 안 보이는데? 아, 팔 흔들지 마. 에휴, 그냥 망토를 벗었습니다. 일자 외형의 날 끝엔 고유 문양이 붙어있습니다. 손잡이 끝엔 원형구의 상형문자가 있습니다. 추. 신발 외형입니다. 가죽 재질의 판금을 덧댄 형식으로 블랙골드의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굽이 마음에 드네추. 장갑 외형입니다. 신발과 마찬가지로 블랙골드의 가죽 재질과 판금 재질이에요. 하박부의 아름다운 마법진 문양과 마치 인피니티 건틀렛을 떠오르게 하는 6개의 원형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측 견장 외형입니다. 아름답추.
존나 추추거리네.
하의 외형입니다. 오야, two 버튼 가죽 재질의 미니 스커트로 단추 2개만 풀면 투구 외형입니다. 베레모와 화가모자를 합쳐놓은 듯한 모습이죠. 뒤에는 꽁지 펜던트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중간에 가르는 색이 골드 포인트라 맘에 드네요. 찐빵 먹고 싶추? 상의 외형입니다. 토르형의 육지치추. 살라나르는 염색 잘 먹는다고 연애 때 그랬으니 염색을 한번 해볼게요 추. 민트색입니다. 여러분들은 민초파인가요? 저는 민초 검은색입니다 추. 원색 계열 염색이 정말 잘 먹는 추. 핑크색입니다. 상남자의 색깔이죠. 자이형님들 군침 그만 흘리십시오. 지금까지 살라나르 의상 리뷰였습니다. 처음으로 스토리 컨셉을 잡고 나온 의상인 만큼 이쁘고 염색도 잘 받아서 괜찮추. 많은 크론트 아니 사랑 부탁드립니다 추.
추파카브라야 뭐야. 추러스 먹고 싶네, 팍씨.